두 겹으로 겹쳐서 휘어짐을 보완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짧고 잘 휘고 두껍고 좋은 재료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전문의 닥터 줄리쌤입니다. 오늘 귀연골로 코성형하면 코끝이 처진다는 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를 높이는 방법에는 코 기둥을 세워주는 방법과 얹음 이식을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술을 한 후에 코가 처지게 된다면 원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피부가 타이트하고 딱딱해서 잘 늘어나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기둥이나 얹음 이식을 눌러서 처지는 경우, 두 번째는 기둥이 되는 연골이 약한 경우입니다. 기둥이 되는 연골이 피부의 압력을 버티지 못하면 당연히 코끝이 점점 처지게 되겠죠. 따라서 비중격 연장술로 기둥을 강화시켜줄 때 휘어진 연골로는 기둥을 만들 수 없겠죠. 곧고 똑바르고 단단한 기둥으로 세워줘야 코끝이 처지지 않게 높은 상태를 잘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귀연골은 귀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그랗게 휘어져 있고 말랑거리는 조직이에요. 모양 자체도 동그란 모양이라서 길이가 길어질 수가 없습니다. 특히 비중격보다 두껍고 휘어져 있는 모양 때문에 비중격 연장술 재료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겹으로 겹쳐서 휘어짐을 보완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두 겹을 사용했을 때는 비주 부분이 두꺼워지거나 코 안의 공간이 좁아지는 효과를 일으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짧고 잘 휘고 두껍고 이렇기 때문에 귀연골은 비중격 연장술의 재료로서는 좋은 재료가 아니에요. 하지만 그 동그란 모양 때문에 코끝에 덧댐 이식이나 콧날개연골 보강이나 콧날개연골 연장 이식의 재료로는 가장 적합한 재료이기도 하죠. 비중격이 너무 작거나 휘어져 있거나 혹은 비중격을 이미 떼서 없는 경우에는 비중격 연장술을 할 수 있는 재료가 부족해집니다. 기증 늑연골이 미리 구비되어 있는 병원이 아니거나 혹은 환자와 상담 시에 기증 늑연골의 이용 가능성에 대해서 사전에 얘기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라면 귀연골밖에 사용할 수 있는 재료가 없게 되는 거죠. 이 정도면 귀연골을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귀연골은 잘만 쓰면 굉장히 좋은 조직이에요. 앞서 코를 높이는 방법 중에서 기둥을 높이는 방법 외에 덧댐 이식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히 비중격이 튼튼하거나 날개연골이 튼튼한 경우라면 덧댐 이식만으로도 충분히 높이가 나오기도 하고 유지도 잘 되기 때문에 코를 눌러보아서 말랑거리는 정도가 별로 없다라고 하면 충분히 덧댐 이식만으로도 가능하고, 이 탄성 정도가 괜찮은 편인데 아주 조금만 더 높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비주 버팀목의 재료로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귀연골로서는 약간의 코끝 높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귀연골로 코성형하면 코끝이 처진다는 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저는 닥터 줄리쌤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